네, 안녕하세요. 큐리온의 이우주라고 합니다. 영화 허, 요즘 얘기를 많이 들으셨겠지만 영화 허에서 주인공이 인공지능 컴퓨터 사만사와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그런데 컴퓨터가 어떻게 사람과 사랑에 빠질 수가 있을까요? 그건 바로 컴퓨터가 언어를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을 갖췄기 때문입니다. 저희 큐리온은 언어를 이해하는 인공지능 컴퓨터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언어를 이해한다, 요즘 너무 많이 들으셨겠지만 과연 언어를 이해한다는 게 어떤 의미일까요? 여기서 한 단계 들어가 보면 언어를 이해한다는 거는 결국 저희가 늘상 얘기하는 의미를 이해한다, 이런 명제와 같은 얘기입니다. 그런데 저희가 너무나 많이 쓰는 이 의미라는 단어, 이 의미라는 단어는 뭘까요? 저희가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건 사전에 정해 있는 어떤 엔트리죠, 문장들, 이걸 의미를 이해를 하는데 그것과 좀 다르게 의미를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이가 이제 아직 바다에 여행을 가보지 못한 아이가 바다에는 뭐가 있어? 이런 질문을 던질 수가 있는데요. 저희가 알고 있는 바다에 대한 지식으로 아, 바다에는 이런 것들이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가 있는데 그 얘기를 해주기 위해서는 저희는 어떤 컨셉, 의미라는 거를 동원을 하는데 아, 바다에는 물고기라는 것도 비슷한 것들이 있고 조개라는 것들도 있고 해초라는 것들도 있어, 이렇게 바다에 대해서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뭔가 커뮤니케이션을 한다거나 그 이해를 시킨다거나 할 때 비슷한 것들을 묶어서 하나의 개념으로 생각해 주는 거를 그 가장 그 본질적인 의미에 관련된 기술이라고 얘기를 드리고 약간 기술적인 용어로 이걸 추상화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바다를 이해시키는 요 예는 굉장히 좀 이상하실 거예요. 저희가 고기라는 단어도 알고 다 아는데 아, 이게 뭐가 새롭다는 건지 얘기를 하실 텐데 제가 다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쇼핑을 하실 때 어떤 상품의 리뷰를 많이 보실 텐데요. 화장품 리뷰에 몇만 개, 몇천 개가 있는데 여기에는 뭐가 있어? 이런 질문을 던질 때 방금 바다에 대한 질문하고 똑같은 생각을 하실 수가 있으신가? 여기에 뭐가 있는지 쉽게 머리에 떠올리실 수가 있으신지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가지고 있는 그 의미 인식 기술을 통해 가지고 아, 화장품 리뷰에는 여러 가지 내용들, 단어들이 있지만 가격, 기능성, 뭐 고정력처럼 사람들이 좋다, 나쁘다라고 한 내용, 그다음에 아토피, 흉터처럼 뭔가 트러블에 관련된 내용, 광고, 극찬, 기대처럼 온라인 쇼핑들이 뭔가 기대감에 관련된 내용들, 뭐 저녁 세안, 샴푸처럼 뭔가 액티비티에 관련된 내용들, 이런 것들이 있어. 이런 식으로 그룹핑을 지어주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의미를 이해한다는 거를 그 사전하고 다르게 뭔가 이해를 하자면은 뭔가 사람들이 비슷한 것들을 묶어가지고 아, 얘네는 우리가 하나의 덩어리로 생각할 수 있고, 이렇게 물고기라는 개념을 만들면 물고기는 헤엄도 칠 수가 있고 저희가 먹을 수도 있고 그렇게 날리지가 쌓이거든요. 이게 의미의 본질이고, 이거는 딥러닝에서도 나오는 뭐 abstraction이라는 단어, 저희가 인지심리학에서 나오는 추상화라는 단어로 보통 의미를 설명을 합니다. 근데 이까지 인트로가 너무 길었는데요. 저희 큐리온은 의미를 굉장히 잘 이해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고요. 굉장히 효율적으로 잘 이해를 하고, 그다음에 많은 그 언어를 이해하는 기술들이 저희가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사전에 있는 의미를 이해하고자 하지만 저희는 사람이 만들어내지 못하는 의미들도 굉장히 잘 찾아냅니다. 그래서 저희 Q 엔진이라고 얘기를 드리고, Q 엔진은 새로운 의미를 발견, 이런 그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바다 예를 보면 물고기, 조개, 해초 같은 거는 너무 상식적으로 당연한 얘기죠. 그런데 아까 저희가 찾아낸 화장품 리뷰에 있던 이런 그룹핑들은 아, 이걸 표현하는 단어가 우리 한국인들 언어 사전에 과연 존재를 했나 그랬을 때 사실 쉽게 찾아내기 어려운 그 개념들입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는 화장품 리뷰를 뭔가 좀 다른 식으로 추출하고 정리하고 새로운 의미를 찾아내면서 정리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는 언어를 이해하는 컴퓨터를 만들어 나가고 있는데 기존 다른 기술들과는 다르게 굉장히 풍부한 의미들, 사람이 정의하지 않았던 의미들을 찾아내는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왜 이렇게 잘 찾아, 네, 저희 커리어는 네이버에서 이제 그 오래 근무한 멤버들 있고요. 머신러닝, 뭐 컴퓨터 사이언스뿐만이 아니라 인지심리학 같은 굉장히 융합적으로 많은 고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너희 기술 증명이 됐냐? 저희 실제 필드에서 많은 텍스트를 가지고 실험을 하고 해서 고객사들 쇼핑사라든지 음악 사이트라든지 자동차사 고객들을 확보를 하고 있고요. 이쪽을 잘 아시는 분은 뭐 텍스트 분석이나 검색 엔진 솔루션 오랫동안 있지 않냐라고 하셨을 텐데 사실 그것과 굉장히 다른 아웃풋들을 저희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솔루션의 형태는 사실은 의미를 모델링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게 이제 겉으로 드러나는 솔루션은 아까 보신 것처럼 굉장히 많은 텍스트를 좀 다른 식으로 요약 정리 분석해주는 그 솔루션들을 가지고 있고요. 그다음에 경험 쇼핑이라 그래서 상품을 어떤 그 상품의 이름이나 브랜드로 찾는 게 아니라 이 상품이 주는 가치와 경험으로 찾는 것. 예를 들어서 아, 나는 화장품을 아무것도 모르는 남자한테 엄마한테 선물로 주는 화장품을 찾고 싶어. 그럼 많은 사람들의 경험에서 그걸 끄집어내서 나는 화장품 아무것도 모르지만 아, 설화수가 엄마한테 선물로 좋구나, 이렇게 경험 쇼핑이라는 그 솔루션들을 저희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언어를 이해한다는 기술을 가지고 있으면 사실 굉장히 뭐 단어나 이런 것만 몇 개 보셨을 텐데 다음 스텝은 어떻게 돼 그랬을 때 저희가 방금 말씀드렸던 단어의 의미를 이해하는 기술, 이거는 문장의 의미를 이해하는 기술로 이어지고요. 대화의 의미를 이해하는 기술로 연속적으로 이어지고 최종적인 AI나 챗봇을 통해서 저희는 계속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챗봇도 저희가 그 일부분 중요한 파트를 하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챗봇이든 뭐든 사실은 그 초기에는 요즘 많이 보셨겠지만 사실 초기의 챗봇은 대부분 수동으로 룰을 세팅을 하거든요. 그런데 그 채팅의 대화가 굉장히 많이 쌓였을 때, 데이터가 많이 쌓였을 때 여기서 어떤 의미들을 빨리 러닝을 하느냐가 사실 굉장히 중요한 분야인데, 예를 들어 뭐 콜센터의 챗봇 데이터에서 이런 식의 그룹핑할 수 있는 의미들을 찾아낼 수 있어. 그러면은 이 채팅 분야의 새로운 의미를 찾아냈고 챗봇이 좀 더 빨리 많은 의미를 이해해서 좀 더 AI에 가까워지도록 하는 기술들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전체 기술은 언어를 이해하는 컴퓨터가 목적인데 저희는 바로 뭐 알렉사나 이런 걸 만드는 건 아니고요. 아까 보셨던 요약 정리 기술, 그다음에 챗봇의 의미 모델링 기술, 그 위에 뭐 경험 쇼핑이라든지 여러 가지 솔루션으로 고객들을 만들어 나가고 있고 다 동일한 엔진으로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즈니스는 뭐 B2B2C 쇼핑몰에 가기도 하고요. BI 솔루션, 아까 텍스트를 정리한 것들을 여러 가지 BI 솔루션, 챗봇의 의미 빌딩, 뭐 여러 가지 솔루션들을 만들고 있는데 전체 시장 규모는 저희가 사실 그 시장 규모는 잘 모른다고 <laughs> 말씀을 드리는데 저희 그거보다는 저희는 이제 그 니즈의 규모가 중요하다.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소비자로서 아니면 B2B에서 굉장히 읽어야 될 텍스트가 많이 있는데 그걸 좀 기존에 있던 정리했던 방식하고 좀 다른 식으로 정리해줘. 아, 읽을 거 너무 많아. 이 니즈는 어디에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기존 플레이어들하고 어떻게 다른 식으로 저희가 보여줄 수 있다면 굉장히 그 시장은 다양하고 많다라고 생각을 하고 챗봇의 의미 추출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저희는 언어 의미를 이해하는 인공지능 컴퓨터를 만들어 나가고 있고요. 가장 핵심적인 저희 차별점은 기존에 사람들이 만들었던 의미가 아니라 새로운 의미를 발견하고 이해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쇼핑, 챗봇 등 다양한 B2B 고객들을 확보하면서 시장에서 증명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